돌멩아, 돌멩아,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어? 어이, 어디 있는 거야? 참네.
야, 나 여기 있는데 찾았구나.
속아 넘어갔네. 이 앞에 있는 줄 알았잖아. <laughs>
뭐? 소가 고개를 넘어? <laughs>
어, 곧.
어, 어, 뭐해? 그럼 피해야지.
<laughs> 내 말에 속아 넘어갔지롱. <laughs> 응?
음, 뭐야?
어?
그럼 지금 날 놀린 거야?
아유, 미안, 미안. <laughs> 근데 오늘은 왜 부른 거야? <laughs>
내가 바위였던 때 이 고개에서 소가 넘어갔거든. <laughs>
흥, 안 속는다. 치.
정말이야. 저기 고개 이름을 봐.
암소고개?
응, 아주 먼 옛날에 내가 이 고개에서 소가 넘어가게 했었지.
<laughs> 그럼 오늘은 강원도 태백시로 가서 소가 넘어갔다고 하는 암소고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니? 아주 먼 옛날 신라 경문왕 때의 이야기란다. 경문왕은 쇠로 불상을 만들게 했단다.
튼튼하게 철로 만들어라. 예, 폐하.
경문왕은 철로 만든 불상을 만들었지. 하지만 강원도 철원까지 불상을 옮기는 일이 남았단다.
오, 잘 만들었구나. 하하하.
황공하옵니다.
여봐라, 저들에게 아주 큰 상을 내리거라. 하하하. 예, 폐하.
황공하옵니다, 폐하.
이들에게 암소 한 마리를 내려주어라.
아이고, 폐하, 감사합니다.
아이고, 폐하, 감사합니다.
음. 아이, 결국 우리가 옮기게 되었잖아. 아이고, 힘들어라. 에휴, 그 옮기는 것까지 우리가 해야 하다니. 에휴.
강원도 철원에 있는 안양사까지 언제 가나? 이런 속도로 가다가는 지름길을 찾아봐야겠구만. 자,
이 언덕만 넘으면 두 배는 빠르게 갈 수 있을 거야. 힘내게, 어서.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정말 이리로 가는 게 맞는 거야?
당연하지. 이 고개만 넘으면 된다고. 조금만 더 힘내자고.
에이, 소가 넘어가나? 힘들어라. 아이고.
아니, 더 밀어봐, 영차. 아이고, 힘들다. 소도 힘들고 우리도 지쳤어. 고개마루에서 좀 쉬자고. 아.
아휴, 저러다 소 한 마리 잡겠네.
어휴, 무거워.
내 마음도 무겁단다.
그럼 날 따라 해보실래요, 불상님?
내가 왜 돌멩이 너를 따라 해야 하지?
아무도 힘들지 않게 하려고요. 부탁드려요. 자, 따라 해보세요. 이쪽으로 흔들고,
이쪽으로 흔들고,
아, 저쪽으로 흔들고.
저쪽으로 흔들고, 이쪽으로 흔들고. 오, 어, 아이고, 오,
아, 어, 됐다. 좋았어, 좋았어. <laughs>
음, 뭐라고? 자취를 감춰. 그게 말이 되느냐? 허허, 불상에 다리가 달린 것도 아닐 텐데.
예, 분명 암소의 등에 실렸었는데요. <laughs>
해도 저물고 모두 지쳐서 잠시 쉬고 있었거든요. 크나큰 죄를 지었습니다, 폐하.
불상이 자취를 감추자 당황한 사람들은 밤새도록 찾아 헤맸지만 불상은 보이지 않았단다.
모두들 샅샅이 찾아보거라.
예, 폐하.
그리고 다음 날부터 인근 일대를 샅샅이 찾아다녔지. 그래서 찾아다니다가 지금의 동송읍 관우리에 위치한 도피안사 자리에 이르렀을 때였단다.
오, 찾았다. 아, 그렇게 찾아도 보이지 않더니. 하하하. 뭐라고? 아무것도 없는 곳에 있었다고.
예, 폐하. 하지만 폐하, 마치 그곳에 살고 싶은 듯 했습니다.
아니, 뭐라고?
아이, 그, 그래서 그 광경을 그림으로 그려왔습니다.
오호라, 정말 그렇구나. 여봐라, 불상을 그냥 거기 있게 하도록 해라.
예, 폐하.
그렇게 해서 경문왕은 불상을 안양사에 보내려는 계획을 포기했단다.
공들여 만든 불상이니 집을 지어주자고.
불상의 집은 절이지. 그럼 절의 이름을 뭐로 할까?
절의 이름은 이를 도, 저쪽 피, 언덕 안, 절사. 철조불상이 피안에 이르렀다 하여 도피안사라고 지었다는구나. 그래서 그 마을의 이름도 도피동이 되었지. 허허벌판에서도 자기를 가꾸고 공부하여 깨우친다면 도피안사처럼 멋지게 바뀔 수 있단다.
개굴, 개굴, 개굴. 암소님, 혹시 그 유명한 암소고개 암소이신가요?
그렇단다, 개구리야. 근데 날 기다린 거니?
네, 저도 도피안사에 데려다 주세요. 개굴,
어, 그래. 넌 철로 만든 불상보다는 훨씬 가벼우니까 말이야. <laughs> 그 후 사람들은 불상이 암소 등에서 자취를 감추었던 고개를 암소고개라고 불렀단다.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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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이번 이야기는 돌멩이의 활약이 좀 작은 것 같은데? <laughs>
천만에 나의 조각인 이 석탑을 보라고. <laughs>
어, 개구리잖아?
어, 금화보살이라고 부르더라고. <laughs>
우와, 정말 신기하다. <laughs>
음, 개구리만 신기한 거야? 어? 그런 거야?
아니, <laughs> 돌로 만든 석탑도 신기해. <laughs>
맞아. 아름다워서 보물 제이백이십삼 호가 됐대.
와, 너 보물도 됐구나.
어.
<laughs>
<laughs>
이 이야기에 나오는 암소고개와 도피안사는 강원도 철원에 있단다. 어떠니? 재밌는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한번 여행을 가보고 싶지 않니? 응? <laughs>